그리고 반택이 와서 반택 까볼게요. <gasps> 운학이! 사실 이 포카는 제 포카가 아닙니다. <gasps> 재현이. 응. 포토매틱, 우와 예쁘다. 재현이 포토매틱. 재현이가 최애이신가봐요. 운학이. 하자 체크만 빨리 하고 넘어갈게요. 이쁘다 운학이. 끝. 반대깡 해볼게요. 너무 이쁘다. 너무 이쁘다 재현이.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 <gasps> 이쁘다. 뭐야 화장. 아 깜짝아. 끝. 반대깡 해볼게요. 이거는 쿠로미 칼인데 아트박스 갔다가 사왔어요. 태산이는 쿠로미니까. 새로운 칼로 한번 뜯어볼게요. 태산이로 맞춰주셨어요. 이쁘다.
헉, 이쁘다. 너무 이쁜데? 헉, 돼지도 넣어주셨어요. 귀여워. 귀여운 돼지랑 이게 살짝 휘었다고 하셨거든요. 근데 그렇게 신경 쓸 정도는 아니라고 하셔서 그냥 양도 받았는데 살짝 느낌이 그렇다. 하자. 9.99. 어, 됐다. 헉, 뭐야? <laughs> 뭐야 이거? <laughs> 귀여운데? 하자. 너무 휘었는데? 또 두 개 넣어서 좀 펴야겠다. 아니, 여기도 휠 것 같은데? <laughs> 여긴 자리가 이제 없으니 여기다 넣어줄게요. 넣고 여기다. 끝! 반대 까볼게요. 반택이 와서 까볼게요. 태산이 스티커 붙여주셨어요. 어머! 붙여놓도록 할게요. 어머, 아니, 오늘 왜 이러지? 뭐가 제일 많은데? 이거부터 뜯어볼게요. 포장지 너무 귀엽다. 덤부터 뜯어볼게요. 진짜 포장지 너무 귀엽다. 귀여워.
젤리를 주셨어요. 응? 응? 이거를 저한테 주신다고요? 네? 게다가 탑로더를 꾸며서요? <laughs> 아니 이거 너무 감사한데? 열어볼게요. 아니 하자도 없는 태산이를. 와 미치겠다. 아 제가 그 채 쓰는 란에 태산이를 적었는데 그래서 태산이를 넣어주셨나봐요. 귀여워. 운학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예쁘다. 이한이, 운학이. 귀여워. 이한이다. 어 귀엽다. 어 운학이. 이거 너무 예쁘다. 아 귀여워. 어 산악회. 운명규. 너무 예쁘다. <laughs> 귀여워. 어머. 운학이 한 세트 같은데 뜯어볼게요. 한 세트예요. 그럼 이것도 한 세트겠네요. 태산이. 이건 4등, 그 뽑기 하는 게 있었는데 4등 뽑혔나봐요. 한번 열어볼게요. 어머, 저 예쁘게 뜯을 자신이. 어머, 어머, 미안해. 태산이, 리우, 성우, <gasps> 운학이. 귀여워. 아, 이게 본품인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볼게요. 귀여워. 도무송은 5세트가 왔고 귀여워.
포카는 총 29세트 정도 왔고요. 우송이 5세트 왔으니까 34세트 왔습니다. 7세트나 더 주셔서 한 41세트 정도 온 것 같습니다. 정리는 혼자 하도록 할게요.